할렐루야. 오늘은 15일 수요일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본문은 예루살렘에 대한 여호와의 진노라고 제목되는 장입니다. 슬프다라는 말로 시작해서 슬프다, 주께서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하고 시작하는 슬픈 노래 애가입니다. 아픔과 고통을 나타내는 시이며 한숨 지으며 하는 탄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애가를 읽으면서 오지 않아야 할 심판과 그 엄청난 재앙이 오고야 말았다는 생각으로 이 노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해야 하는 그런 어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묵상 구절은 무엇을 잡을까 생각을 했는데 모든 구절이 1절부터 10절까지 모든 구절이 슬프고 재앙이 있는 그런 구절들입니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에 짓밟혀버리고 마치 그 옛날에 우리나라의 백제가 신라와 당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한 나라의 왕이 끌려가고 모든 백성들이 노예로 질질 끌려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마치 대한제국이 일본 제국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치욕을 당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1절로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리고 주께서 원수같이 되어 이스라엘을 삼키셨으며 그 모든 궁궐들을 삼키셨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사 딸 유다의 근심과 애통을 더하셨도다. 이 말씀을 묵상구절로 잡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찾기와 교훈 찾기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주님이 또는 여호와께서 그런 구절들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1절에 주께서, 2절에도 주께서, 3절에 이스라엘의 자랑이며 명예, 자존심의 상징이었던 모든 뿔을 자르시는 그 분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4절에 원수같이 죽이려고 활을 당기시는 분도 또 노를 활을 불처럼 쏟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랑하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무섭도록 분노하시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을 원수같이 삼키고 궁궐을 모두 삼켜버리고 튼튼하고 견고한 성이었던 것을 무너뜨려버리는 그렇게 근심과 애통을 더하시는 하나님, 이 일이 어떻게 된 일일까요?
6절에 보면 초막을 폐하시고 절기를 없애시고 절기와 안식일까지 잊어버리게 하는, 그리고 제사장과 왕들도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9절에도 선지자들에게 계시를 주지 않으시고 왕들과 지도자들을 이방인에게 넘기시고 성문의 빗장도 부서져서 파괴되어 버리게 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재앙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절에는 그래도 다행입니다. 머리 숙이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둘른, 그리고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쓴 예루살렘의 처녀. 어쩌면 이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보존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조금은 다행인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께 돌아와서 분노하고 엎으시고 깨부시는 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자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10절에 머리를 숙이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쓴 예루살렘의 처녀들, 그 생명은 아마 어쩌면 살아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간곡하게 간곡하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에스더서에 나오는 모르드개가 하만의 계략을 듣고 민족의 최후의 죽음, 망국의 한, 민족 전체의 몰살을 앞두고 하나님께 죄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옷을 입고 그렇게 참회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슬픔 앞에 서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쓸 용기를 주십시오. 그렇게 부르짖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좋으신 하나님으로, 또 우리가 기도할 때 그것을 들어주시고 더 크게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은 애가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으로 분노하시고 맹렬하게 분노하시고 불처럼 분노하시고 다 엎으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맹렬하게 불을 튀기고 용광을 뿜어내는 화산같이 엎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설 수 있을까요? 그냥 도망가고 뒤엉키고 난장판인 그런 재앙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의 벗이라고 이야기하셨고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에게 대적하겠다 이렇게 하셨지만 오늘 애가의 본문은 진짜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분노하고 엎으시고 부수트리는 그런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설 수 있을까? 모르드개처럼 티끌을 무릅쓰고 굵은 베옷을 입고 살려주소서, 이 민족을 살려주소서 할 수 있을까? 나는 작은 소시민일 뿐인데 이런 재앙이 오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랄 뿐인데 만약에 이런 재앙이 온다면 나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 것 같아요. 나의 한 발짝 한 발짝은 두려움과 두려움으로 가득한데 예레미야처럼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적용은 어떻게 했냐면요. 살아있는 노여움의 대명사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배하면서 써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겠다. 그래서 의와 선을 행해야 되겠다. 그렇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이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첫 번째로 우리는 재앙이 오기 전에, 심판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 잘못했다, 회개한다, 그렇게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담처럼 핑계한 것이 아니라, 가인처럼 비교를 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저같이 용서 없이, 용기 없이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는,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돌아보고 그것을 회개하는 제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복을 내리는 하나님만을 쫓아가지 말고 재앙을 내리시는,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원수되지 않도록 가르침에 순종하고 의를 행하는, 바르게 행하는 데 노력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모르드개처럼, 예레미야처럼 민족의 아픔과 슬픔과 현실을 같이 무릅쓰고 죄를 뒤집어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띠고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용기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보게 해주시고 엄청나게 무섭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절에 모르드개처럼 죄를 뒤집어 쓰고 굵은 베를 허리에 두르고 나아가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또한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회개하고 민족의 슬픔과 아픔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가 잘못하고 내가 실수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것들을 용서받고 회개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또 민족의 아픔과 슬픔과 무너져버린 것들을 위해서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